미국 비자 발급을 위한 절차 안내입니다. 먼저 미국 비자 발급을 위해서는 구비 서류가 있습니다. 구비 서류 목록을 보겠습니다. 클릭하셔서 나오는 링크 값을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어떠한 자료를 준비해야 되는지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고 싶다고 하시면 유튜브 링크 값이 있죠. 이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동영상으로 설명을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미국 비자 인터뷰 신청을 하려면 온라인으로 신청을 먼저 해야 합니다. 이것은 담당 유학 플래너가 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질문 리스트를 고객님에게 드립니다. 그러면 답변을 해주셔야 하는 거죠. 내용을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질문 사항들이 있습니다. 영문 이름에서부터 쭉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정리를 하셔서 답변을 주시면 되는데요. 이 내용도 설명 동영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을 하신 후에 유튜브 링크 값을 클릭하시면 설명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수수료 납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서비스비가 있고요. 그리고 인터뷰 신청 비용이 있습니다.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미국 비자 영수증을 구입하시고자 한다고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에스 트래블 독스 닷 컴으로 접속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 화면에서 사우스 코리아를 클릭합니다. 보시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여기를 클릭, 녹색으로 박스된 곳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인터넷 뱅킹을 통한 납부가 있고요. 은행에서 현금 지급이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을 통한 납부는 여기서 클릭하신 다음에 진행하시면 되고요. 은행에서 현금을 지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에서 현금 지급을 클릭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에프 원 비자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녹색 박스가 있는 곳을 선택해서 이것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미국 비자 신청 수수료 납부 신청서가 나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유효기간입니다. 유효기간이 찍혀서 나오기 때문에 이 기간 내에만 시티은행에 이 사-, 납부 신청서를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화로는 십구만 이천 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납부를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국 비자 신청 수수료 영수증을 주게 됩니다. 이 영수증을 스마트폰으로 촬영해서 담당 유학 플래너에게 보내주시거나 혹은 스캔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 번호입니다. 납부한 이 거래 번호를 온라인으로 신청할 때 숫자 열 자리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죠. 그리고 이 단계, 삼 단계는 담당 유학 플래너가 준비를 해드립니다. 하지만 사진을 준비하실 때 좀 중요하거든요. 클릭하셔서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사진관에서 비자용 사진이다 라고 하면 규정에 맞게끔 보통은 다 해주십니다. 마지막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되면 담당 유학 플래너가 온라인 인터넷 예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날짜와 시간을 정하게 되고 그 예약된 날짜와 시간에 맞추어서 대사관에 방문하셔서 인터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